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동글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호호바오일 활용법 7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오일이라고 하니 지성 피부의 분들은 사용이 꺼려지실 수도 있는데 저도 수부지에 가까운 지성 피부인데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호호바 오일은 모공을 막지 않는 오일이며 계속 번들거리는 게 아니라 한두 방울 적당량을 사용 시 피부에 꽤 빠르게 스며들어 되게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인데요. 호호바 오일이 피부의 오일막을 형성해 피부 수분 증발을 막는 데 도움을 주니 보습력도 있는 제품이었답니다. 그럼 먼저 활용법 소개에 앞서 호호바 오일은 호호바씨를 압착하여 추출한 식물성 오일로 인체의 피지 성분과 유사한 구조로 되어 있어 피부에 잘 흡수되고 피지 분비를 조절해주며 향균 작용도 있어 건선, 습진, 여드름 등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럼 호호바 오일 활용법 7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블랙헤드 제거 및 피지 관리. 피지 정리가 필요한 부위에 호호바 오일을 좀 많이 덜어내서 2, 3분 정도 문질러주면 되는 방법인데요. 피지를 녹여내는 방법이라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피지 관리가 가능했어요. 실제로 코를 문지르다 보면 손끝에서 피지들이 오돌토돌하게 느껴져 클렌징 오일로 피지를 녹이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었고 피부 마사지하는 느낌도 들어 호호바 오일로 피지 관리해주는 게 정말 좋았답니다. 두 번째, 머릿결 관리. 건조한 머릿결 끝에 발라서 사용해주는 방법으로 정전기도 잡아주는 듯 했고 머릿결에 영양 케어도 해줄 수 있는 방법이었답니다. 세 번째, 미스트 사용 방법. 이건 가장 유명한 방법일 것 같은데요. 식염수와 호호바 오일을 섞어서 미스트를 만들어 사용해주는 방법이랍니다. 이때 비율은 식염수와 호호바 오일을 1대 0.5 정도의 비율로 섞어주면 되는데요. 호호바 오일은 피부 장벽 개선에 도움을 주고 식염수는 피부에 수분과 진정을 주니 호호바 오일과 함께 섞어 사용해주면 보습, 수분, 진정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미스트가 탄생된답니다. 네 번째, 건조한 부분에 발라주기. 팔꿈치, 발꿈치 등 건조한 부분에 발라주어 보습을 주고 바디로션 대신 호호바 오일을 적당량 사용해주기 좋았답니다. 다섯 번째, 마사지 오일로 사용하기. 호호바 오일을 마사지 오일처럼 활용해주면 따로 마사지 오일을 구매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부드럽게 마사지할 수 있었고 이런 괄사 도구를 함께 이용해주면 마사지 효과를 더 극대화해줄 수 있었답니다.
여섯 번째, 크림에 섞어 바르기. 사용하는 크림에 호호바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사용해주면 오일막이 형성되어 그런지 크림이 더 잘 흡수되고 보습이 잘 되는 느낌이었어요. 호호바 오일을 한번 섞어 바르기 시작하면 계속 섞어서 바르게 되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답니다. 일곱 번째, 두피 마사지. 두피에 각질이 신경 쓰일 때 호호바 오일로 두피를 마사지해주기 좋았어요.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오일이라 머리에 떡질 수가 있으니 잠자기 전에 사용해 주었다가 아침에 머리 감는 걸 추천해요. 이렇게 호호바 오일 활용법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